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치나예요. 오늘은 얼마 전 출시된 또 다른 롬앤의 신상 립, 블러퍼지 틴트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특히 이번 립은 뷰티 크리에이터 민스코님이 제작에 참여하셔서 더욱 핫한 제품이죠. 저도 수많은 립 제품을 발라봤지만 제형이 정말 한몫하는 틴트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오늘 리뷰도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롬앤 블러퍼지 틴트는 총 여덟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요. 얼마 전 보여드렸던 듀이풀 워터 틴트와 비슷한 패키지지만 제형이 반영된 듯한 불투명하고 blurry한 겉 디자인이 깔끔하면서도 고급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플리케이터는 제형을 뭉침없이 고르게 펴바르기 좋은 납작한 단면의 스파츌라 팁을 가졌다는 부분도 포인트인 것 같아요. 제가 꼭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바로 제형인데요. 이름처럼 입술 각질 주름 부각을 가장 잘 커버해줄 수 있는 blur 타입 제형입니다. 컬러를 얹고 스파츌라 팁으로 펴발라주면 컬러가 정말 얇게 발리는데 그만큼 밀착 있게 발려요. 처음 얹었을 때 지우개 똥같이 올라오는 덩어리들도 스파츌라로 펴발라주면 뭉침없이 매끈하게 발립니다.
On us now.
입술에도 발라보면 밀착력이 어마무시하게 좋은 light한 blur 제형이라 그런지 뭉침없이 발리고 또 묻어남도 거의 없는 편이에요. 저는 이거 바르고 밥 먹고 왔는데도 지워짐이 거의 없는 편이라 깜짝 놀랐어요. blur 제형 중에서도 지속력, 밀착력을 겸비한 blurry 텍스처라 특히 묻어남 없는 light한 매트 제형 좋아하시는 분들께 너무나도 추천드립니다.
I will never let you go. But if all I
제형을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 롬앤의 대표 벨벳 틴트들과도 제형 비교해볼게요. 저는 사실 롬앤의 제로벨벳 틴트, 밀크티 벨벳 틴트도 좋아하지만 둘은 어느 정도 수분감이 있어서 묻어남과 번짐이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불편한 부분이 있었는데 블러퍼지 틴트는 light하게 무광으로 밀착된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의 벨벳 틴트들의 단점을 보완시킨 느낌이랄까요?
hope you know.
제가 생각했을 때 비슷한 제형을 가진 페리페라 잉크무드 매트 틴트와 레어카인드 오버 스머지 립 틴트와도 비교해봤어요. 두 제품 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대표 blur 제형 틴트인데요. 상대적으로 페리페라가 가장 수분감이 많은 blur 제형, 레어카인드와 롬앤이 비슷한 느낌인데 레어카인드보다도 롬앤이 더 light하고 수분감 없이 무광 matte로 마무리됩니다. 세 가지는 비슷할 줄 알았는데 세 가지 제품도 꽤 차이가 느껴지더라고요.
I can't feel you there where I once had you all alone. In the back of my mind, I'm under your spell, I can't get out.
팔에 여덟 가지 컬러 모두 발색해봤어요. 팔에 쓱쓱 발랐을 뿐인데도 보송한 blur 텍스처가 잘 느껴지시죠? warm cool 평화를 이루는 다양한 엠엘비비 컬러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밀착력이 좋은 텍스처인 만큼 클렌징 티슈로 지워도 주름 사이사이가 잘 메꿔져서 착색은 아니지만 자국이 남더라고요.
The love you throw around, I could never.
그럼 이제 컬러 하나하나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먼저 일 호 포멜로코 컬러입니다. 민스코님이 만드신 컬러죠. 따뜻한 느낌의 light coral 컬러인데 그냥 coral이 아닌 입술 혈색과 잘 어우러지는 coral이에요. cool tone한테 coral 컬러는 조금 어려운 색상 중 하나인데 혈색감이 느껴져서 그런지 어떠한 입술에 발라도 예쁜 뽀용함과 보송함이 느껴지는 컬러입니다.
You know that I will never let you go. But if all I do is dim your glow, then fly on
다음으로 이 호 로지엔탈 컬러입니다. 이름처럼 장미가 생각나는 rosy pink 컬러예요. 채도가 있으면서도 살짝 톤 다운된 rosy pink 컬러라서 warm cool 어떤 톤이 발라도 잘 어울릴 것 같은 색상이에요. 무드 있게 또 자연스럽게 연출되는 분위기 있는 rose 컬러입니다.
on us now. One of us will have to take a bow. Feeling you so close to me, we drive around. Everlasting love.
그리고 삼 호 musky 컬러입니다. warm tone이라면 꼭 발라보셔야 할 붉은빛이 스며든 brick orange 컬러예요. Brick 컬러 중에서도 red와 오렌지빛이 많이 느껴지는 brick 컬러입니다. 이 컬러는 바르는 순간 얼굴이 환하게 밝혀지는데 또 분위기 있게 얼굴이 tone up되는 느낌이 들어요.
All I do is dim your glow. Then fly on, baby, please just go. I can't feel you there where I once had you all alone. In the back of my mind, I'm under your spell, I can't get out.
다음으로 지금 계절에 딱 바르기 좋은 사 호 라드우드 컬러입니다. deep한 무드 가득한 브라운빛의 wood burgundy 컬러예요. 특히 블랙, 골드 액세서리랑 같이 연출해주면 에프더블유 느낌 제대로 낼 수 있어요. 저는 cool tone이긴 하지만 이런 deep하고 고혹적인 브라운 컬러는 절대 포기할 수가 없더라고요.
If all I do is dim your glow, then fly on, baby, Please just go.
다음은 전체 컬러 중 채도가 가장 높은 오 호 비비캔디 컬러입니다. 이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vivid한 캔디핑크 컬러예요. 발랐을 때 쨍한 느낌 가득할 것 같은데 특유의 뽀용한 제형 때문인지 vivid한 느낌보다는 뽀얗게 보송한 느낌으로 연출되더라고요. 특히 여쿨분들이 발라주시면 정말 찰떡같이 잘 어울리겠죠?
I will never let you go. My heart falls five feet low, and I'm still here. I'm freezing cold. I will wait. I hold my breath. Please just go.
그리고 육 호 모비시 컬러입니다. 제가 요즘 요런 mute, mauve 컬러에 빠져있는데 이 컬러도 저의 최애 리스트에 들어왔습니다. 적절하게 회기가 들어간 감성적인 mauve 컬러예요. 단독으로 발라줘도 매력있지만 cool tone lip base로도 제격이에요. 이 컬러는 레드, 핑크빛이 도는 다른 어떠한 블러 퍼지 틴트들과 같이 발라줘도 예쁘더라고요.
Could never hold you down. One of us will have to take a bow. Feeling you so
다음 컬러도 민스코님이 만드신 컬러예요. 칠 호 Cool Rose Up 컬러입니다. 그냥 말린 장미 아니고 쿨한 blue빛의 plum rose 컬러를 곱게 말린 듯한 엠엘비비 plum rose 색상이에요. 일반적으로 말린 장미 컬러 하면 warm한 느낌의 말린 장미 컬러들이 많은데 드디어 cool tone을 위한 말린 장미 컬러가 탄생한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쁜 plum rose 컬러입니다.
I do is dim your glow and fly on, baby, please just go. Your soul is the ocean.
드디어 마지막 컬러, 팔 호 Currant Jam 컬러입니다. 이 컬러는 굉장히 오묘한 컬러예요. 육안상으로는 깨끗한 느낌의 clear red 컬러인데 막상 바르고 보면 제형 때문인지 엠엘비비 red처럼 부드러운 red 컬러로 올라오더라고요. 쨍한 red 컬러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 컬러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얼굴빛이 환해지는 색상입니다.
We drive around. Everlasting love, so much to go around. You got me so high, I can't come.
요런 blur 타입 lip 제품은 smudging이 쉽고 자연스럽게 연출하기 좋아서 두 가지 컬러 같이 layered 해줘도 예쁘게 바를 수 있어요. 제가 생각한 그라데이션 꿀조합 세 가지도 준비했습니다.
If all I do is dim your
최근 발라본 matte blur 제형 틴트 중 저는 오늘 보여드린 롬앤 블러퍼지 틴트의 제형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형뿐 아니라 패키지 컬러 모두 다 마음에 쏙 드는 lip 제품이었어요.
get out.
요즘 트렌드인 필터 씌운 듯 뽀용한 느낌의 감성적인 컬러, 그리고 각질 부각 없이 완벽하게 밀착되는 무광 매트 제형이 기존 롬앤 벨벳 틴트들의 단점을 완벽히 보완시킨 완성작이 바로 블러퍼지 틴트가 아닐까 싶어요. 웜톤부터 쿨톤까지 모두가 예쁘게 바를 수 있는 웜쿨 평화로운 색상 구성 또한 한 컬러 선택하기 힘들 정도로 다 너무 예쁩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최근 발라본 블러 제형 틴트 중 가장 마음에 드는 텍스처였어요.
I hope you know that I will never let you go. But if all I do is dim your glow, then fly on, baby, please just go.
그럼 오늘 영상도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
My heart falls five below, and I'm still here. I'm freezing cold, but I will wait. I hold my breath. Just go.